감사합니다. 어저께 여러분께서 <clears throat> 공부하다가만 인천천사 4장 계속해서 인천천사가 이 세상에 전파하고 가는 기별이 무엇인가? 인천천사 24페이지 천국은 898페이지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기별, 요한복음 17장 3절 영원한 복음, 이 복음을 외치고 가는 것이 인천천사 일입니다. 이 일입니다. 읽어보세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바로 이것이 셋째 천사와 힘센 천사가 본격적으로 합세하여 세상의 마지막으로 전파할 최후의 인치는 기별이다.
이 마지막 인천천사가 전파하는 사랑의 친아버지 사랑의 기별은 천국 정문 열쇠가 되는 기별이.
사람의 품격에 나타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지상과 천상에서 평가되는 모든 것 위에 뛰어나는 고귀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최고의 교육이다. 이것이 하늘 도성의 정문을 여는 열쇠이다. 그리스도를 옷 입는 자마다 이 지식을 가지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시다.
예. 이것이 모든 기독교가 받아들이고 변화될 지식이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것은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는 기별.
복음의 신앙을 받아들인 신자가 다음에 할 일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받아들이기 위하여 마음을 준비하는 것이다. 이 지식은 모든 참교육과 모든 참봉사의 기초이다. 이것이 유혹에 대한 유일의 참 방벽이며 이것만이 사람을 품성에 있어서 하나님과 같게 만들 수 있다. 하나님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이 신자에게 주어졌다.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고 하셨다. 인간의 마음은 이 지식을 얻은 사람의 영적 경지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거의 깨달을 수 없다.
네, 그래서 이것만이 여기 아주 못 박아놨어요. 이것만이 사람을 품성에 있어서 하나님과 같게 만들 수가 있다. 이거 외로는, 하나님 사랑 외로는 인간의 하나님 형상을 닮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요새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봅니다. 금식기도도 해보고 철야기도도 해보고 또 안식일교단에서는 안식일도 지켜보려고 하고 또 채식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땅도 파서 전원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고 애들을 씁니다. 온 세계 어떻게 천국에 갈 것인가 무단히 애를 씁니다. 그러나 아무도 하나님 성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도 무던히 애를 쓰던 사람입니다. 율법으로는 빈틈없이 열심히 지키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애씀이 되질 않아요. 금식도 해봤습니다. 철야기도도 해봤습니다. 또 안식일 거룩히 지키라고 부르짖는 제가 참 한 7, 8년 전부터 안식교단을 깨우치기 위해서 또 채식하기를 얼마나 잘했냐면 영양실조 걸려 쓰러질 때까지 채식을 했어요. 또 전원생활을 해 들어가서 새삽이 뚝뚝 부러지게 개간도 해봤습니다. 그래도 되질 않아요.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고. 그래서 얼마나 애를 쓰고 건고한 가운데 오랜 세월을 지냈어요. 참 땅을 파고 있는데 그때 하늘로부터 제게 빛이 왔습니다. 예. 영생을 얻어 들어가려면 그렇게 뭘 지키고 뭘 안 먹고 뭘 파고 하는 것이 아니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를 알면 되는 것이다. 예? 깜짝 놀라서 그 빛을 잡으려고 했지만 그 빛은 사라졌어요. 또 내버려 두는 거예요. 얼마나 또 쓰러지고 엎어지고 자빠지 또 파고. 그 다음에 강하게 제게 빛이 왔어요. 영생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신 예수를 알 때 중생성 얻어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또 잡으려고 했지만 사라졌어요. 그 다음 점점 빛이 강하게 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나에게 왔을 때는 그땐 대강 줄거리 되는 성경 구절을 적어놨어요. 그때가 바로 개혁교에서 사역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것을 본교에서 이제 설교하면서 사경회 배치가 됐어요. 그래서 사경 강사가 전라도 사는 살 때인데 전라도 사는 전도사가 강원도 저 동해시 해 뜨는 곳 그거로 배치가 됐어요. 그걸로 갔어요. 밤낮 제일 추운 날 겨울에 밤새 낮내 종일 밤새까지 갔어요. 처음 초행이라 거리에서 한 25시간을 지냈어요. 기차 기다리는 시간하고 해가지고 그래 가갔어요.
가면서 야, 요거 가지고 어떻게 사경할까 일주일 동안 밑천이 떨어지면 다른 거 첨가해서 시간을 때워야지 해가지고 다른 걸 좀 준비해가지고 갔어요. 여러분 지금 책이나 있죠. 그땐 책도 없고 나 혼자 줄거리된 성경구절 몇 책 갖고 간 것입니다. 그래서 갔더니 거기 교회 지도자가 여기 동해시 그땐 북평이죠. 이 북평교회는 중앙대에서 제일 책을 많이 사는 실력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당신같이 풋내기 전도사는 한 사흘이나 나흘 하다 가라는 거예요. 마음대로 하자고 말이에요. 시작하자고 말이에요. 시작이나 하자고. 사흘 나흘 하다 오려고 이제 하다가 보내려고 이제 하는데 시작했더니 첫날부터 울음이 터지기 시작해가지고 하나님 사랑이 녹아가지고 막 나중에 시작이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막 밤에 하나님 사랑이 밀려와가지고 잠을 못 자고 옛날에 모든 죄악된 생활을 다 회개하고 버리는 것입니다. 한 사흘 나흘 하고 한 사흘 하고 나니까 그 지도자가 좀 연장할 수 없냐고 그 마음대로 하라고. 일주일 연장. 또 일주일 하는 막 눈물을 쏟고 막 그렇게 좋아하다가 또 연장할 수 없냐고 그 마음대로 하라고. 밤낮 9일을 그 줄거리 된 성경 구절 몇 개를 가지고 밤낮 쏟았어요. 오히려 그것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그것이 바로 이 지구의 첫 번째 이 빛이 비춰지는 처녀 집회였습니다. 해뜬 곳에서 시작했어요. 하나님 말씀은 정확합니다. 그래서 요새 교수들이, 신학대학 교수들이 박명호는 우린 일생 동안 대학 교수 노릇해도 우리가 쓴 책에 대해서 자신을 갖지 못하는데 박명호는 자기가 영생책 하나 써놓고 아주 자신만만하게 자신 있게 말했다고 말이에요. <laughs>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들은 책을 숱하게 써내도 자신을 못해. 왜? 자기 하나 변화시키지 못한 책을 썼기 때문에 이건 진짜인가 가짜인가 몰라가지고 괜히 그냥 죽은 이론, 거짓 철학, 얼버무려 아주 책을 써낸다 이 말입니다. 나는 내 병을 고쳤어요. 내가 그렇게 금식 철야 뭘 지키고 뭘 안 먹고 뭘 땅을 파고 해도 품성 변화가 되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중생성화가 되질 않아요. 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그 빛이 옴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렇게 딴 사람에게는 그냥 고상한 그리스도인인데 가정의 아내한테는 상처를 주고 또 가정에서 또 원수를 사랑할 수가 없고. 그 남벽은 참 멋진 그리스도인이에요. 고상한 사람이에요. 그건 내 내부에는 권고하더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빛에 온 다음부터는 왜 이렇게 아내가 불쌍하고 그렇게 나를 못살게 구르는 원수가 왜 이렇게 불쌍한지 요만한 미운 마음이 없이 온 세상이 다 그래 불쌍하고 다 내 형제로 보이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약이 먼저 내 병을 고쳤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내 가정 고치고 내 교회를 싹 고쳤어요. 백발백중 낫는 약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만만의 구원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모든 복음은 자기 생애의 체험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남에게 전파해야 그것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시골 생활이든지 중생 생활이든지 무슨 문제든 다 그렇게. 그래서 사람들은 나는 안식을 지킨다. 난 채식을 한다. 난 뭐 전원 생활을 오래 했다. 그거 다 친아버지 사랑 떠나면 다 뭐라고요? 코끼리 다리 자르고 꼬리 잘라 돌리고 다니는 거라 했어요. 여러분, 안식일 잘 지켜서 구원받으면 저 유대인들은 다 하늘나라 가야 돼. 그래 안 그래요? 또 채식해서 하늘나라 갈 거면 저 절의 중들은 다 하늘나라 가야 돼요. 수천 년 동안 채식이 왔으니까. 또 땅 파서 하늘나라 간다면 저 이북 사람은 다 하늘나라 가야 돼요. 그 사람들은 땅속까지 파니까. 안 되는 겁니다. 한마디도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은. 유일하신 참나의 사랑과 그에 보내신 예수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변화되더라 이 말입니다. 이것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든다. 그 다음 하늘로 가는 여권이 된 기별.
고상한 교육이란 심령을 소생시키고 품성을 변화시키며 영혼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킬 것이다.
하늘로 가는 여권, 이 여권이 뭐예요? 여권? 비자. 여기서 저 강건 나라, 미국, 서양 나라 갈래도 그 비자 수속을 마쳐가지. 그렇지 않으면 한 발짝도 뛰어나가지 못해. 근데 저 하늘나라로 가는데 여권 없이 가겠어요, 여러분? 아, 요 조그만 주먹대만 나라에서도 이 지구에서도 여기서 저기 가는데도 여권, 아니 여기서 엎어 코달 일본 건너가는데 여권 없이 한 발짝도 못 건너가요. 근데 하늘나라 가는데 함부로 보내갔어요. 이 지상에서 완전한 여권 수속을 마쳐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에요. 내가 서양 나라 갈 때 대사관에 가봤더니 그냥 사람들이 외국 사람한테 그 양반 아닌 사람들한테 그냥 면박을 받으면서 퇴짜 맡으면서 제발 당신 나라 좀 들여보내달라고 사정사정하는데 얼마나 딱한지 몰라요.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더 많이 건너간다고 그래요. 특별히 제일 많이 건너가는 교파가 있다고 그래요. 어느 교파예요? 안실교회가 제일 약은가 봐요. 그런데 그들이 이 강원도 이 산골짜기에서 저 우주나라, 우주, 저 하늘의 여권 속을 맞추고 있다는 것은 꿈에도 모를 것입니다. 여러분요, 이 장소가 무슨 장소인지 아시기만 한다면 참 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이것은 사람을 하나님 형상으로 변화시키는 기별. 읽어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에게 드린 기도 가운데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그는 말씀하셨다. 이것이 참 교육이다.
이것이 진짜 참교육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사람 살리는 교육이요. 또요.
이 교육은 힘을 준다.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아는 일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킨다.
예, 이것만이 사람을 하나님 형상으로 변화시킨 기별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바울한테 쫓겨가서 40년 동안 허송세월을 하는 것 같지만 그는 바로 광야에서 이 교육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허송세월이 없어요. 그래서 모세가 그렇게 살인자 모세가 이 빛을 받기 전에는 그렇게 사람 한 줌으로 때려 죽이던 모세가 가나안 땅에 가서도 목동들이 새치기 한다 그냥 눈딱지를 갖다 붙이고 싸우러 대드는 그 모세가 오나가나 그 품성은 변화될 길이 없어요. 그런데 그가 거기서 하나님 사랑을 받아들이고 완전한 예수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많은 노예 생활하던 무지막지한 백성들이 끄떡으면 돌로 쳐 죽인다고 모세 죽이자고 달려들어서도 그들을 자기 목숨을 내던지면서 그렇게 간구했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도 모세같이 먼저 이 기회를 받고 세상을 구원하러 나가야 됩니다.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대표자가 되기 위하여는 스스로 먼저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어야 한다.
먼저 하나님 증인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먼저 하나님과 만나서 돌아와서 사귀고 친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증인이 뭡니까 도대체 증인이? 증인은 현장 목격자. 근데 저 세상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 얼굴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아, 하나님 종이라고 가방 들고 뛰어다니면서 월급 타고 소리지르고 다닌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희한한 일이에요. 여러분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참 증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요.
그 모세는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친밀히 알았다. 그리하여 주의 품성을 묵상함으로써 그는 더욱더 완전히 주의 존재를 확신하였다. 그는 영원하신 능력의 팔 안에 피난처를 발견하였다. 이 경험이 있은 후에 모세는 그의 목자의 지팡이를 권능의 지팡이로 바꾸고 양떼를 떠나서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었다. 그리하여 그는 일찍이 인간에게 맡겨진 일이 없는 그런 최대의 사업을 하기에 적당한 자가 되었다.
예.
하나님 아는 지식을 가진 인간 어떤 인간도 하지 못할 어마어마한 사업을 그는 넉넉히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신명기 34장 10절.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예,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과 대면해서 얼굴과 얼굴 대해서 만나던 자들이라 이 말입니다. 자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도 이렇게 모세가 개인의 아버지를 모시겠습니까?
아멘.
근데 개신교 형제들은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데 환상 속에서 만나려고 꿈속에서 만나려고 무엇을 보고 증거를 받기를 원한다 이 말입니다. 너무너무 꿈을 숭상하고 또 이상을 보려고 말이에요. 환상을 보려고. 여러분 그런 짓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만고야가 이같이 말씀하신 이란 이 대진리 속에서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 자기 입으로 나온 말씀 가운데 계신 분이십니다. 이번 집회 꿈 얘기했어요? 이태리 예언가 얘기했죠? 이번 집회. 했죠? 했을까요? 다시는 그런 꿈 숭상하지 마시고 환상 이상 가운데 하나님 만나려고 하지 마시고 이 말씀 가운데 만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기도응답이 100가지라면 99가지 이상은 여기서 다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 아버지 얼굴과 얼굴을 대해야 돼요. 자, 그래서 모세가 자기가 그 무서운 살인자 모세가 자기가 변화되고 남을 변화시킨 기별이 이 기별이었고, 또 사도 바울이 이 사람도 살인자예요. 그 정통파, 자기는 정통파 교회 나간다 해가지고 족보 없는 교회라고 얼마나 다락방들을 때리고 죽이고 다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무섭던 살인자가 어떻게 변화되는가 봅시다. <clears throat>
그 바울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나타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의 계시와 그의 모든 계획과 목적을 바라볼 때 그의 생애에 놀라운 변화를 받았다. 그 시간부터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
바울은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십자가에 나타난 하늘 아버지 사랑을 한 번 바라볼 때 그 시간부터 새 사람이 됐다 이 말입니다. 바울처럼 완악한 사람이 없어요. 참, 그 사람 아주 교리 교리 얼마나 따졌는지 몰라요. 대학자였어요. 그래서 자기 지식의 우상, 교리의 우상, 그 사람은 정말 불가능한 인간이었어요. 그런데 한 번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 원하신 사랑을 한 번 바라볼 때 그 시간부터 새 사람이 됐다 이 말입니다. 이런 걸 가리켜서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바울은 개인적 경험을 통하여 죄인이 한 번 당신의 아들의 희생에 나타난 아버지의 사랑을 바라보고 거룩한 감화에 복종할 때에 마음의 감화가 일어나고 그 후로는 그리스도가 가장 귀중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았다.
친아버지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누가 더 귀중히 보이더라고요?
그리스도.
그가 보내신 아들 그리스도가 더 귀중히 보이더라 이 말입니다. 근데 세상은 여러분 보고 뭐라 그래요? 저 박명호 우리들은 예수는 막 짓밟고 하나님만 높인다고. 천만에. 사위가 예뻐야 외손자가 예쁜 것입니다. 사위가 미우면 외손자도 쳐다도 보기 싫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려면 아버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만이 그의 아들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 또
그 후에 그의 큰 동정심은 모든 계급의 사람을 포괄하였다. 그는 선언하기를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고 하였다. 그 사랑이 그의 행동과 그의 기동력을 자극하는 원칙이었다.
바울이 그렇게 했는데 교파, 우리 교파밖에 없다고 하는 사람이 친아버지 사랑을 받아들이고 나니까 뭐가 없어졌어요?
교파.
교파가 싹 없어지고 국경이 싹 없어졌어요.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 친형제다. 이 형제들에게 난 영생의 말씀을 나눠주겠다고 그렇게 국제선교사가 됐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됐습니까?
아멘.
교파가 없어졌습니까?
아멘.
됐습니다. 그 다음
의무에 대한 그의 열심이 식을 때마다 언제나 십자가와 거기에 나타난 놀라운 하나님 사랑을 바라보는 것은 그로 하여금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극기의 길로 전진하게 하기에 넉넉하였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셨다고 외쳤다.
바울은 그 대학자가 그 200만, 300만, 100만 모이는 그 어마어마한 큰 교단에서 그 100여 명, 몇백 명 모이는 다락방 교회로 개종한 다음에 얼마나 모욕을 당하고 매를 맞고 했는지 몰라요. 과거의 동료들이 안면 싹박대고, 응? 너 미쳤다고 말이야. 너 그렇게 지식 많은 네가 국민학교 못 나온 그 예수 제자가 됐냐고 막 얼마나 때리고 죽일라 쫓아다녔는지 몰라요. 여러분 말이 그렇지 참 바울은 존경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정말 하늘의 교사 앞에서 자기의 그 거짓 교회 다 교육은 버리고 따라갈 때 누가 그 사람 심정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거짓된 교단에는 옛날 자기 친구들을 그 교단에서 일어나서 응? 그래가지고 그 월급 많이 받던 걸 다 집어치고 걸어다니면서 천막진이 얼마나 바보 취급받고 비웃음 받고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됐다면서 말이야. 얼마나 조사를 받은지 몰라요. 그래서 그는 얼마나 매를 맞은지 40대만 때리면 죽어요. 그러더니 거기서 죽지 않을 만큼 한 대만 쫙 빼요. 그래서 39대를 40, 태장 40개에서 하나를 빼요. 몽둥이로 40대 치면 죽으니까 한 대만 딱 빼가지고 39대 죽지 않을 만큼 때리는 거예요. 그러기를 5차례인가 맞았어요. 그럼 200대입니다. 그런가 하면 배가 파손돼가지고 몇 주일씩 굶고, 어떤 는 때려 죽여서 죽은 것을 강아지 끌어다 버리듯이 제일 끌어다가 성 밖에다 버렸는데 하나님이 다시 살렸어요. 이러면서 다니는데 그는 나중에 온 몸이 삭은 좀 해서 바각바각 돼가지고 움직일 수도 없는 몸인데 인간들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능력과 열정을 가지고 세계를 구원하기 위해서 뛰더라 이 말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바울 속에는 아버지의 불타는 사랑이었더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사랑이 불타서 뛰어나가는 것이 전도지. 요새 교회들이 야, 우리 전도지 좀 전해달라고. 전도지를 안 뿌리니까 야, 한 사람 앞에 50장씩 배당이요 해가지고 억지로 갖다 맡겨가지고 몰래 남 담장에다 던져놓고 도망 나오고 말이야. 아니면 책상에다 갖다 뿌고 이렇게 먼지 앉게 하고 말이야. 이런 억지 춘향의 노릇 하는 것은 전도가 아닙니다. 전도지를 뿌리든지 노래를 부르든지 십일조를 내든지 모두 아버지가 기뻐 즐겨내는 것만 받으신다 이 말이에요. 아, 이 무리들이 또 그래요. 저교서는 전도라고 막 전도를 배당하고 해도 여기는 전도지 배당 안 했더라도 그냥 월급 완전 그냥 죽어라고 뛰는 것입니다. 그렇게 욕 얻어먹고 얻어맞고 나와도 헌해하다니. 이 교회는 도대체 지도자가 없는 둥 그냥 뛰어. 뭐 보고서 올리라고도 안 해. 근데 죽어라고 밤낮 뛰어. 이것이 바로 참 전도의 아버지가 받으시는, 기뻐 받으시는 사업이라 이 말이에요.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바울은 이 진리를 완전히 받았으므로 이 세상이나 지옥도 그의 믿음을 흔들 수 없었다.
바울은 이 진리 친아버지 사랑을 완전히 받았으므로 이 세상의 지옥도 그 믿음을 흔들 수가 없다. 여러분도 이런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진리를 완전히 완전히 받아들여야 돼요. 이 하나님의 사랑은 우주를 붙들고 있는 하나님 보좌의 기초가 되면서 우주를 붙들고 있는 능력입니다. 이 하나님 사랑을 여러분이 완전히 받아들인다면 이 세상, 지옥, 사단, 그건 먼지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훅 불면 훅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선고했죠. 너 뱀, 너는 여인의 후손이 발뒤꿈치를 물을 것이고 여인의 후손은 네 머리를 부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해당한 말씀이 아니고 예수님 싸움 시작만 해놨지 종전을 시키지 않았어요. 2000 예수님 시작만 해놨지 정말 뱀의 머리를 부수고 승천할 사람은 바로 여러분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려면 이 세상 원자탄 수소폭탄 가지고 사단 머리를 부실 수 없어요. 만약 이 세계 모든 원자탄 수소폭탄 짊어지고 여러분이 나간다면 피 웃어요. 저건 내가 만들었다고. 이 사단의 머리를 부순 것은 사랑의 원자탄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만 터뜨리면 사단은 갈 곳이 없어요. 지구형도 숨을 데가 없어요. <clears throat> 머리를 부순다는 것은 사단의 머리가 진짜 깨진다는 말이 아니고 이 우주에 머리도 또 머리 둘 곳이 없다 이 말입니다. 다시는 어떤 사람 하나 미혹할 자가 없어요. 완전히 완전히 이 사랑으로 백일하에 진실이 드러나기 때문에 사단은 우주에서 설 땅이 없어요. 그러면 그는 스스로 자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이 사랑의 원자탄처럼 무서운 게 없어요. 그 옛날에 어떤 미국의 그 <clears throat> 하나님 딸이 대쟁투 그거 기록하다가 몇 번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그 대쟁투 기별은 사단의 그 무기, 사단의 무기 창고를 살살 끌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이 어떻게 이 세상을 장악하고 삼킬 것을 다 예언됐기 때문에 사단의 그 비밀, 군사 비밀이 드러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때 얼마나 사단이 그 사람 미운지 몇 번 죽이려고 하다가 실패했는데 어떤 한 번은 한 번 차가지고 반신불수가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받고 있는 것은 사단의 비밀 무기가 아니라 사단 장본이 머리가 부수는 무기라 이 말입니다. 머리가 부서지는. 그런데 이렇게 건재하게 건강에 돌아다니는 것은 하늘 백악관에서 얼마나 이 사람을 철저히 엄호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음 탁 놓으시고 싸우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어떤 형제가 나한테 그래요. 아, 선생님 저 교단들을 저렇게 쳐도 괜찮아요? 사람들이 그러는데 선생님 머리가 열이라도 날아가게 생겼다고 그러는 거예요. 머리가 열이면 100개 1000개라도 벌써 날아갔죠. 그러나 하늘의 백악관에서 엄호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끄떡 없습니다. 이 기간에는 감히 건드렸다는 큰일 나죠. 네, 큰일 나요. 18만 5천 명을 죽인 그 천사, 하늘에 있는 능력의 군대가 12영이나 내려와서 이 사람을 지키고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내 이 세상 가짠게 봅니다. 네. 네. 매 집회 때마다 나를 해치려고 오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내 가짠습니다. 네. 아, 상관없어요. 여러분 이 진리를 완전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지구는 여러분 것이 되고 우주의 용사가 될 것입니다. 또요.
사도는 그의 수고로 개종한 이들의 영적 행복에 대하여 크게 책임이 있다고 느꼈다. 그들에 대한 바울의 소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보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지식이 증가하는 것이었다.
네. 매일 수천 명씩 개종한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이 영생, 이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그렇게 바빴다 이 말이에요.